전 세계리그 유이십 신예 선수 유망주 탑 텐. 십이. 국적 브라질 소속팀 코린치안스 총 칠십 점 구 점 득점 브레누 비동. 구 위. 국적 대한민국 소속팀 강원에프씨 총 칠십일 점 오 점 득점 양민혁. 팔 위. 국적 아르헨티나 소속팀 아르헨티노스 총 칠십일 점 팔 점 득점 토비아스 라미레스. 칠 위. 국적 잉글랜드 소속팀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 총 칠십이 점 삼 점 득점 잭 힌셔루드. 육 위. 국적 아르헨티나 소속팀 리버플레이트 총 칠십이 점 구 점 득점 클라우디오 에체베리. 오 위. 국적 튀르키예 소속팀 베식타스 총 칠십삼 점 득점 세미흐 클리츠소이. 사 위. 국적 브라질 소속팀 파우메이라스 총 칠십사 점 구 점 득점 이스테발 윌리앙. 삼 위. 국적 아르헨티나 소속팀 시에이라누스 총 칠십칠 점 득점 훌리오 솔레르. 이 위. 국적 잉글랜드 소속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총 팔십삼 점 삼 점 득점 코비 마이누. 일 위. 국적 스페인 소속팀 바르셀로나 총 구십일 점 오 점 득점 파우 쿠바르시. 이렇게 씨아이이에스에서 선정한 신예 유망주로 선정된 양민혁은 토트넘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주게 될까요?